또 뭐 우리나라 노후 빈곤율이 어, OECD 국가 중에서 제일 높은 걸로 나옵니다. House rich cash poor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돈이 어, 많아도 걱정, 적어도 걱정. 그러니까 결국 어, 우리나라는 노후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느냐.
안녕하세요. 지식이 되고 돈이 되는 시간 부동산 클래스의 정재훈입니다. 자, 오늘은 국내 최고의 자산 전문가시죠. 그리고 은퇴 연구 전문가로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김경록 고문님 모셨습니다. 아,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아유. 그동안 뭐 강연도 많이 하시고 은퇴 관련된 이런 상담도 많이 해보셨을 것 같은데 은퇴를 앞둔 분들이 가장 걱정하고 후회하는 점이 좀 있을까요?
뭐 가장 걱정하는 점은 어, 돈에 관한 것이고요. 돈이 어, 많아도 걱정, 적어도 걱정. 뭐, 예, 적은 사람은 적은 대로 걱정이고요. 많은 사람들은 이걸 또 어떻게 굴릴까 네. 이런 부분 걱정인데, 아무래도 뭐 그 사람들은 행복한 걱정이고, 준비를 할 수 있는 것에서는 아무래도 돈에 대한 것이 가장 큰 부분이고, 그다음에 이게 이제 준비가 안 돼 있다 보면은 다시 시간을 거꾸로 되돌려서 갈 수가 없으니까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후회하기도 많이 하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러나 저러나 장수시대는 좀 어, 돈이라는 부분이 어, 주요한 어, 의제로 떠오른 것 같습니다. 예.
자, 우리가 보통 이제 은퇴 준비 혹은 노후 준비 같은 네. 동일 개념으로 좀 이렇게 혼동해서 사용하는 것 같아요. 두 개의 어떤 개념이 좀 다르다고 하던데요. 어떤 건가요?
저는 뭐 그냥 같이 어, 혼동해서 써도 될 것 같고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어, 일반적으로 쓰기로는 두 개를 그냥 혼동해서 쓰니까 야, 이게 틀리다, 이게 맞다 하기도 그렇고요. 아시다시피 은퇴라는 것은 우리가 박지성 선수도 네. 은퇴했다고 그러고, 김연아 선수도 스케이팅 하다가 이제 은퇴했다 그러고, 자기의 이제 주된 본업에서 물러나는 때를 이제 은퇴라는 용어로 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은퇴라는 것들을 이게 어, 실브라는 은자가 아니라 아시다시피 숨는다는 은퇴, 은자입니다. 그래서 물러나서 숨는다 이런 것이 되다 보니까 이게 좀 막 여러 가지로 헷갈립니다. 네. 예를 들어 자기의 본업에서 그냥 물러나는 것, 이렇게 또 은퇴라고 쓰는 것이고, 또 retire 한다고 할 때도 또 은퇴라고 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요 좀 개념이 혼돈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물러나 숨는다는 뜻의 은퇴 준비라는 것과 노후 준비라는 것은 뭐 거의 대동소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예, 예, 은퇴라는 것은 어, 자기의 한 본업에서 하나를 끝내고 또 다른 것을 시작하는 그런 어떤 미래를 바라보고 있는 것이 이제 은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한자 용어로 물러나서 꼭꼭 숨어 있다 이런 뜻으로 좀 앞으로 은퇴라는 생각을 어, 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보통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가장 늦었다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네. 은퇴 준비, 노후 준비 이런 준비에 대한 어떤 골든타임이라는 게 존재하나요?
어, 있습니다. 예, 이제 은퇴 준비를 하는데 골든타임도 있고요. 그다음에 은퇴를 하고 나서도 골든타임이 있고 이제 이렇게 다 있는데요. 그게 이제 은퇴 전후에 한 십 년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정년퇴직이 보통 육십 세라고 가정하는데 보통 오십사, 오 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전은 한 십 년 정도 이렇게 보니까 한 사십 대 중반, 초반 이때가 이제 시작하기에 딱 골든타임이고요. 그러면 사십 대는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은 이때 되면 이제 소득이 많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특히 이제 사십 중반이 가면은 소득이 올라가는데요. 그래서 이 소득이라는 것이 주기라는 곡선을 타기 때문에 내가 한 사십 초중반 되었을 때 소득이 많아지기 시작할 때, 그리고 이제 애들도 커갈 때, 이때 내가 나의 재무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때이고요. 또 하나는 자기의 이제 평생 전문성 측면에서 자기가 지금 다니고 있는 일이나 직장에서 뭐 한 오십오 세, 길어야 육십 세 정도는 보통 나가게 되는데, 그 이후 그럼 나는 뭘 해야 할까 하는 것, 이런 부분에서 이제 준비를 해야 될 아주 골든 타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육십 세를 넘어서는 육십 세부터 한 십 년 동안이 자기의 자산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것, 내가 재취업을 어떻게 해야 될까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시기고요. 이 십 년을 잘하면은 칠십 세 이후는 그냥 자연스럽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십오 세에서 한 육십 세까지 이때가 가장 중요한 시기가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노후 준비와 관련해서 우리가 뭐 필요한 노후 자금 최소 금액 뭐 이런 게 기준이 좀 있을까요?
예, 이게 이제 사람마다 너무 달라서 사실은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데요. 보통 서울시 기준, 부부 기준 하면은 이제 국민연금 연구원에 서베이를 해보면은 대략 최소가 이백칠십만 원이고 적정이 한 삼백삼십, 삼백사십 정도 됩니다. 사실은 생각보다 조금 많아 보이긴 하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기초연금을 정할 때 보면은 이제 그 소득 칠십 퍼센트까지 만 육십오 세 이상에서 이제 그 소득선까지 해서 기초연금을 이제 지급을 하는데요. 그 금액이 올해 기준으로 보면은 대략 부부 소득 기준은 이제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기준입니다. 여하튼 이러나 저러나 소득 인정액이라고 그러죠. 그 소득 인정액이 한 삼백사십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기초연금을 받으시는 이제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이걸 이제 감안하는 그 선이 대략 삼백사십만 원이다. 하여튼 세전으로 따지자면 한 삼백오십에서 사백 이 정도가 적정한 부부의 생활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넉넉한 건 아니고 적정하다 이런 뜻이겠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걸 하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가 자산을 운용할 때 복리 효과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운용 수익률만큼 네. 올라가는데요. 똑같이 생활비도 물가만큼 복리 효과로 올라갑니다. 한 이십 년, 이십오 년 정도 되면은 거의 필요한 금액이 한 두 배 정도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주위에 은퇴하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은퇴하고 나서 생활비가 의외로 더 많이 든다라는 이런 의견도 있더라고요. 그런 이유가 좀 있을까요?
보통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생활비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한 것 중에 하나가 자녀 교육이나 이런 지출 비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은퇴하는 나이쯤 되면은 이런 부분이 없어지니까 사실은 어, 생활비가 뚝 줄어듭니다. 그런데 왜 많이 들까? 이런 부분을 생각해 보면요. 그중에 가장 큰 게 이제 자녀의 결혼 비용 관련된 부분 때문에 내 목돈이 왕창 나가게 되거든요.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내가 더 좀 더 궁핍해지다는 그런 느낌을 갖게 됩니다. 일본도 동양 국가이긴 하지만은 자녀가 결혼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크게 어, 비용 부담은 하지 않는데요. 우리나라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꽤 비용 부담을 하는 셈입니다. 딱, 딱 그 나이에 걸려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는 오십 대 후반 해서 육십 대 초반까지가 거의 마의 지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그걸 하지 말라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뭐 여유가 있다면은 뭐 하는 거는 괜찮은데요. 주고 나서 뒤에 내가 은퇴 설계를 해야지 나머지를 가지고 이런 생각을 하시면은 좀 곤혹스러울 수가 있고요. 나의 은퇴 설계를 먼저 해놓고 그다음에 그 내에서 이렇게 도와주는 것, 그게 필요한 프로세스인 것 같습니다.
은퇴 후에 소득이 좀 없고 지출은 자꾸 늘어나면서 노후 파산 얘기도 나오고 뭐 네. 노인 빈곤율에 관련된 심상치 않은 이런 기사들 좀 읽을 때가 있어요.
네.
이런 부분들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또 뭐 우리나라 노후 빈곤율이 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제일 높은 걸로 나옵니다. 그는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오이시디 국가들은 이제 연금이 잘 준비된 그런 선진국들이기 때문에요. 자기의 직전 소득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소득 대체율이 되니까 다른 비용은 줄어들고 하니까 상당히 넉넉한 편이죠. 그래서 서구 사회의 노후의 모습은 뭐 이제 앉아서 책을 읽는다든지 부부가 여행을 다닌다든지 이러, 이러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국민연금 도입된 게 팔십팔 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팔십 대 이런 분들은 전혀 국민연금의 혜택을 못 받던 때이죠. 퇴직연금이라는 제도도 없을 때이고 있으면은 퇴직금 제도 정도 있을 때이니까요. 그러나 이제 사회보장제도가 안 되어 있으니 어, 노후소득의 어, 빈곤율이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이제 저희들의 현재 칠십 대 이상 한 팔십 대 이런 분들의 이제 상황이고요. 베이비 부머들로만 내려오더라도 상황은 많이 달라집니다. 팔십팔 년부터 국민연금 의무가입이기 때문에 베이비 부머들은 이제 상당수가 국민연금도 이제 받을 수 있게 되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우리나라는 houseless cash poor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집은 어, 가지고 있는데 이제 캐시 플로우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집을 캐시 플로우로 환산하면은 우리나라의 노후소득 빈곤율은 뚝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갖고 있는 집을 이렇게 잘 캐시 플로우로 만드는 것, 그게 주택연금인데 어, 이런 걸 좀 활용하면은 우리가 소득 빈곤율을 좀 많이 어, 떨어뜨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말씀 중에 우리나라는 어, 퇴직은 좀 빠르지만 어, 최종 은퇴는 칠십 대 초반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서 서구권하고 우리나라 은퇴 준비와는 좀 차이가 있다라는 이런 말씀을 제가 한번 전해들은 적이 있어요. 네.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게 이제 어, 우리나라의 은퇴 시장이랄까요? 이 부분을 이제 규정짓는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결국 어, 그 사람들의 노후가 어떻게 되느냐는 노동시장을 보아야 됩니다. 노동시장이 얼마나 안정적으로 잘 되어 있느냐, 이걸 보아야 되는데요. 어, 일본 같은 경우에 이제 지금은 칠십 세가 이제 퇴직 연령으로 되어 있고요. 그 후에 이제 서구 국가들은 대략 육십오 세에서 육십팔 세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제 그 연령대 퇴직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제 육십 세 퇴직 연령이고, 대기업이나 공기업이나 이런 곳을 제외하면은 보통 이제 평균적으로 따지자면 그래서 한 오십오 세 정도 이렇게 하니까요. 다른 서구 국가보다 한 십 년 정도가 빠른 셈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준-, 노후 준비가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칠십삼 세까지 이제, 어, 은퇴를 미루면서 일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서 아주 특징적인 게 멕시코하고 비슷한데요. 주된 직장에서 정년 퇴직을 하는 것, 이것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아주 빠른 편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은퇴를 하는 것, 그러니까 끝까지 일을 하는 연령이죠. 어, 그것은 오이, 어, 멕시코와 더불어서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거의 최하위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 오십오 세에서 한 칠십 세까지, 혹은 제가 아까 육십 대 십 년이라는 것이 바로 이 기간 때문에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이 기간 십 년이 우리나라는 아주 독특한 시장입니다. 재취업을 하면서 그 다음에 조금 열악한 여러 가지 일자리를 돌아다니면서, 그리고 이제, 어, 조금 조금 소득을 얻으면서 계속 노후를 이제 준비하는 그런 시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잡서칭을 해보면은 한 육십육 자가 보이는 순간부터 쉽지가 않습니다. 예, 거의 육자가 보이면 후보에서도 다 탈락하고 보지도 않고 탈락시키고 뭐 이런 경우도 많고 그러는데요. 그런데 고용률을 보면은 작년에도 그렇고요. 올해도 쭉 보면은, 어, 전체 이제 한 해에서 일어나는 신규 고용이 있지 않습니까? 그 고용의 구십에서 백 퍼센트 정도가 이제 육십 대 이상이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전해에 비해서 증가하는 것이니까 육십에서 육십오 세 정도까지는 고용률이 거의 육십 퍼센트 전후입니다. 그러니까 열 명 중에 한 여섯 명이 고용을, 어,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제는 정말 좀 은퇴 이후에도 일을 해야만 된다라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서 어, 일하는 게 이제 이상해 보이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과연 현실적으로 이런 어떤 오십, 육십 대를 위한 잡 시장이 조금 많이 열릴지가 좀 의문이기는 좀 하더라고요.
가장 우리나라의 노동시장에서 심각한 게 이십 대하고 젊은 층의 노동력이 어, 급속하게 줄어듭니다. 이게 한 십 년 지나면은 급속하게 감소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노동시장이 아마 큰 문제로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시장들을 이제 어 이게 육십 대 이상이나 이런 쪽에서 이제 그 시장을 조금 보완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최근에 이제 육십 대 이상에서 여성의 어 취업률이 높아지고 있거든요. 그게 이제 그 고령자들은 생산 현장에서 일을 하는 비중은 줄어들고 서비스 시장으로 가게 되니까 서비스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남성보다 여성이 조금 경쟁력이 높습니다. 그래서 아마 취업률이 좀 높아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은 이제 데이터들이 이제 조금 보완되고 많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는데, 과거에는 우리나라는 이제 고용노동부는 주로 이제 오십 대까지의 노동시장의 취업에 관해서 제일 신경을 많이 썼고요. 그다음에 이제 칠십 대 이상은 보건복지부에서 복지 차원에서 취업에 관해서 신경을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육십 대가 뻥 회색지대인 거예요. 보건복지부의 복지 차원인지 고용노동부의 어, 생산 현장 차원인지 이게 이제 그레이 존에 있는 겁니다. 아직도 약간의 그레이 존에 있는 것이니까요. 이제 베이비 부머들이 이 시장에 무지막지하게 흘러 들어옵니다. 이 시장을 국가가 좀 체계적으로 잘 그 지도를 그려줘서 이 시장이 앞으로 좀 체계적으로 좀 어, 커가기를 저도 바라고요.
저는 조만간 우리 사회가 정년 연장에 대한 논의도 이제 급물살을 좀 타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정년 연장 이야기가 나오다 갑자기 쑥 들어갔죠. 음. 예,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게 어, 이 이야기가 상당히 심각하게 대두가 되었는데요. 이제 조용히 어디 한두 군, 몇 군데씩 이렇게 연장을 하기는 하는데 아직은 이제 사회적 이슈는 조금 잠수를 한 느낌이 듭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정년 연장을 하고 보니까 이게 청년 일자리하고 충돌을 하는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충돌을 하는 것은 아닌데 정년 연장의 혜택을 받는, 그러니까 정년 연장을 잘 지키는 기업들은 공무원, 공기업, 이제 대기업들인 거죠. 그럼 청년들이 가장 원하는 일자리는 어디냐? 이런 일자리인 거죠. 그러니까 전반적인 일자리 시장을 따지자면은 충돌을 하지 않는다고 나오는데요. 청년들이 가장 선호하는, 그래서 경쟁이 빡시게 센 곳, 이런 곳을 따져본다면은 충돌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정년 연장은 소위 말해 임금 피크라든지 직무급제라든지 이런 것하고 병행이 되어서, 그러니까 임금이 정년 연장하는 대신 임금이 좀 줄어들게 하는 것, 이런 거하고 동시에 진행이 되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지금 물밑에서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나라 국민연금 받는 것이 아시다시피 지금은 이제 육십이 세, 이제 육십삼 세 될 거고 육십오 세까지 늘어나지 않습니까? 이번에 국민연금 개혁안에는 심지어 육십팔 세라는 말까지 나오는데요. 그러면은 정년도 당연히 따라서 길게 해줘야죠. 그래서 그 부분은, 어, 트렌드상으로는, 어, 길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거와는 별개로 우리 개인 입장에서 어떤 이런 일자리 시장의 변화 관련돼서 좀 준비하고 대처해야 될 이런 부분들이 좀 있을까요?
어, 오십 대, 육십 대 재취업 일자리를 겪은 사람들의 이제 쭉 서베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해봤더니 이제 제일 만족도가 높은 것은 동종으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동종으로 이동하는 데 있어서 성공 요인은 뭐냐 하면은 채권하면 저 사람이야. 인사에 있어서는 저 사람만 뽑아놓으면은 다 되는 것이야. 이런 식의 자기의 전문성을 갖고 있는 것. 그게 이제 첫 번째로 어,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요. 여러분들이 전문성을 갖고 있느냐 있지 않느냐는 여러분들이 혹시 별명을 갖고 있냐 있지 않느냐 이걸로도 알 수 있는데요.
아, 네네.
그 사람이 별명을 가져야 됩니다. 그 사람이 뭔가 하나의 특이한 전문성이나 특이한 특성을 가진다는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전문성의 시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것도 저것도 아닌 게 이제 어, 전문성도 없으면서 이제 별 생각 없이 이런 것 저런 걸로 다양한 일로 떠돌아다니면은 나중에 이제 나이가 되었을 때 이 사람의 전문성이 도대체 뭐냐 하는 것에 좀 어, 퀘스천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네트워크를 가지는 겁니다. 자기의 네트워크가 있으면은 이 사람이 나오면은 기다리는 거예요. 야, 저 사람은 우리 회사에 데려가야지. 어, 그러면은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제 만족도도 높고 어, 취업도 잘 됩니다. 그게 이제 동종에 있는 사람들의 성공 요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종, 자기하고 다른 곳으로 갔을 때 여기서 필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가 눈높이를 낮추는 것, 예. 그 다음에 자격증을 갖추는 것. 예. 자기의 전문성이 아닌 다른 곳으로 가기 때문에 자격증을 통해서 자기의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게 이제 이종으로 우리가 취업할 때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 다음 마지막은 이제 단순, 일반적으로 단순 직장, 단순 누구도 할 수 있는 일. 이쪽으로 성공, 가는데 성공할 요인은 뭐냐? 눈높이 낮추기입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전문성, 그 다음에 네트워크, 자격증, 눈높이 낮추기.
건강과
이 네 가지 정도가 공통적인 요소로 들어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사십 대 중반이라고 네. 말씀드린 것이 나의 전문성을 계속 닦고 이것을 시장에 이렇게 알릴 수 있고 한 기간이 이제 이때부터는 늦어도 시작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안 그러면 나의 새로운 전문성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제가 사십 대 초반이나 중반이 골든타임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재무관리뿐만 아니라 자기의 인적자산 관리에 있어서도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산업화 시대는 주택 하나로 충분했지만은 정보화 시대는 그것만으로는 부족할 것 같고요. 이전에 비해서 투자재로서 가치 있는 부동산의 범위가 확 줄어드는 것이죠. 그게 저는 제일 중요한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하고요.